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지금 여기 요런 아이 보이죠? 얘가 제가 다육이 기르다가 저기 처음으로 무너져가지고 잎꽂이한 아이들이에요. 그 잎이 좀 싱싱하길래 꽂아놨더니 이렇게 잎꽂이 돼가지고 지금 이렇게 자랐어요. 얘 오리온이라고 농장 사장님이 적어주셨거든요. 근데 오리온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간에 어려서는 자기 얼굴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여기 오리온 이 아이를 좀 큰 분에다 옮겨주려고 그래요. 나 큰 분에다가 옮겨주겠습니다. 군생이 됐어요. 그래도 거기서 그렇게 자라면서 군생이 됐네요. 자라면서 이렇게 자구를 쳤더라고요. 얘를 빨리 해줘야지 해줘야지 하면서 제가 시간이 안 돼갖고 그래가지고 못 해줬어요. 이제서 합니다. 제가 잎꽂이 요거 해서 아주 그냥 아가아가하게 자란 거 요 풀분에다가 요거 풀분 여기다 심은 거 영상에 올린 거 있죠. 쬐끄맣게 아주 그냥 싹만 요렇게 싹 나듯이 그런 것만 자란 아이를 다육이는 던져만 놔도 살아요 그러시더니 <laughs> 어느 분이 <laughs> 어느 사장님이 그러셨거든요. 그랬더니 진짜 던져만 놔도 사는 아이들은 잘 살더라고요. 물론 저기 무너지는 아이들도 있기는 하는데 <laughs> 던져만 놔도 잘 살아요. 저 잎사귀 그냥 막 저 던져놓은 아이들 있거든요. 그냥 저 버리기가 아까워서 그냥 던져만 놓은 아이들이 있는데 걔네들이 또 어떤 애들은 잘 살더라고요. 근데 또 무너지는 아이들은 잘 안 사는 아이들은 잘 안 살더라고요. 그 저기를 잘 맞춰줘야 되는데 그 아이들에게 이제 그 환경을 잘 맞춰줘야 되는데 그걸 잘 못 맞춰주면은 또 무너지는 아이들은 무너지고 사는 아이들은 살고.
다육이 세계는 참 신비하답니다. 얘보다 더 많이, 얘네들보다 더 많이 했는데 제가 다섯 아이 사는 거예요. 다섯 아이. 얘는 저기 애기라 뿌리를 제가 안 건드리고 그냥 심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심었습니다. 얘가 무름병으로요 가는 걸 아이 보고 정말 속상했었거든요. 아, 그 속상하다는 얘기, 저기 영상도 내가 찍었는데 <laughs> 요렇게 자라주니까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그 잎장 버리기가, 아우 얘들 한번 심어보자 그러고서는 그때 그렇게 심었었거든요. 그랬는데 요렇게 자라주는 거예요. 처음에 요렇게 요렇게 나오는데 아주 신기하더라고요. 요렇게 요렇게 나오는데, 요 보이나요? 여기 얘? 처음에 잎장에서 요렇게 나오는데 정말 신기한 거예요. 잘 자라줬어요. 아이고, 제가 오리온 사올 때요, 그 저기 포토에 있는 애 1,000원짜리 고아이를 사다가 심은 거거든요. 국민이, 아주 국민이. 근데 1,000원짜리 갖다가 이제 얘 나왔고, 얘 3두짜리 군생 나왔고요. 여기도 여기 보세요. 여기 아가 또 하나 나오죠? 얘도 3두 군생이에요. 얘는 2두고 얘도 2두고 요렇게 얘만 하나예요. 얘만 지금 얘만 하나인데 얘 잎장도 좀 틀리죠. 얘만 지금 요러고 자라고 있어요. 1,000원짜리 한 포트 아이 데려다가 이렇게 5포트를 군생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또 예쁜 분에다가 옮겨줘 봤어요. 여기 보세요. 잎꽂이 해서 이렇게 자란 아이들 이렇게 있죠? 요 잎꽂이 이렇게 심어놨는데 지금 이렇게 나온 거예요.
여기도 잎꽂이 이렇게 심어놨는데 지금 이렇게 나왔어요. 얘는 그냥 이거 보세요. 그냥 던져줘야 돼요. 던져만 놔도 살아요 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던져만 놔도 사는 아이. 이렇게 잎장을 그냥 여기다 이렇게 놨는데 이렇게 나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있어요. 뿌리랑 다 나와서 잘 심어주면은 살 것 같아요. 이렇게 던져만 놔도 산답니다. 저 던져만 놔도 진짜 살더라고요. 여기 지금 잎꽂이 요거 오리온 여기 뽑아서 여기다가 지금 여기 있는 아이들 여기다 심어놨죠? 여기도 보세요. 여기도 잎꽂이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다 살고 있어요. 얘 보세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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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있죠? 그냥 잎장 그냥 이렇게 놨는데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다. 얘는 러블리 로즈인데 지금 요러고 살고 있어요. 이렇게. 천대천송도 있네. 어머나, 천대천송도 이렇게. 네, 그냥 던져만 놨는데 이렇게 잎꽂이 해서 다 나와가지고 이렇게 살고요. 여기 던져만 놔도 산다는 애 또 보여드릴게. 던져만 놔도 사는 <laughs> 아이들이요. 보세요. 얘 백모단이거든요. 지금 얘는 먼저 조금 이렇게 나온 아이가 지금 자라가지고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얘들 지금 던져만 놨는데 이렇게 살고 있잖아요. 이렇게. 얘는 쌍두로 나온 아이도 있어. 얘 쌍두로 나왔어요. 얘도 쌍두네. 얘도. 어머나, 네. <laughs> 쌍두로 나온 아이들도 있어. 얘 그냥 잎사귀 그냥 이렇게 놨는데 지금 요러고 자라고 있는 거예요. 얘 자라는 거 보니까 그냥 이렇게 놔두면은 얘네들도 다 자라겠어요. 백모단 요렇게 입고 지는데 아주 득템했죠? 요렇게 이제 조금 더 자라면은 요런 풀분에다 이제 옮겨줄 거예요. 풀분에다 옮겨서 더 좀 키워가지고 그래가지고 예쁜 분에다가 옮겨주면 되죠. 요렇게 잎꽂이 해가지고 또 아유, 백모단 이렇게 이거 득템했죠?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쌍두에다가 아주 그냥 아주. 얘 보세요. 얘는 얘 이렇게 색감이 틀리죠. 얘도 얘랑 얘랑 색감이 틀리죠. 얘도 틀리고. 그 처음서부터 요렇게 또 요런 색으로 요렇게 나오기도 하네. 이건 또 자라봐야 알겠어요. 요대로 그냥 색감이 요렇게 자라는 건지 아니면 요렇게 그냥 또 파래지는 건지 요렇게 좀 봐야겠습니다. 이렇게 또 저 아가들 여러 아이 길러도 그 중에서 또 특이하게 나오는 아이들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농장 사장님들 말씀이. 씨를 뿌려도 그렇게 나온다 그러죠. 근데 얘 지금 그렇게 틀리고 있어요. 똑같은 크기로 지금 똑같이 나온 시기인데 요렇게 틀려요. 색감이 틀리죠. 지금 색상이 요렇게 요렇게 그냥 요 색으로 그대로 자라면 좋겠는데 어떻게 자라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오리온 먼저 심은 아이 이렇게 자라서 분갈이 해주고, 또 이렇게 잎꽂이 한 아이들, 잎꽂이 한 아이들 얘 말고 또 있어요. <laughs> 근데 스티로포에다 심어놔서 그래서 제가 지금 영상에 안 올려요. 이렇게 잎꽂이는 한 아이들이 또 스티로포에 또 있어요. 걔네들도 또 이제 요렇게 풀분에다 옮겨줄 거예요. 이렇게 오리온도 여기다 옮겼다가 지금 여기다 옮긴 거거든요. 이렇게 옮긴 거예요. 이렇게 백모단 자라는 거 보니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얘는 어쩌면은 하나도 저기 된 게 없이 다 나왔어요. 지금 백모단 이렇게 다 나온 거예요. 이렇게 또 잎꽂이한 아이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좋은 날만 되세요. 감사합니다.